자, leopard의 기묘한 모험. 아, 이번에도 소대네요. 숙사 57 leopard 소대. 자, 맵은 고갯길이고, 자주포 2대, 상대방은 E5 하나 있고, 그릴레 2대, 263. 이거는 전면전이 이루어진다기보다는 약간 국지전이 예상이 됩니다. 전차 픽들을 보아하건대 어느 한 군데에서의 전면전보다는 여기저기 산발적인 국지전이 조금 예상이 되는데 픽을 보아하니, 자, 이분도 약간의, 예, <laughs> 지루한 걸 못 참으시는 약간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줌 잠깐 풀었다 잡았다 잡았다 풀었다 잡았다 하시는데, 자, 여기서 타임 62가 살짝 스팟 하려고 갔는데, 자, 적군 때리기랑 130 내려가는 게 확인이 됐고요. 1390 측면 한 발 사격 정확하게 들어갔고, 자, 1390 한 발 맞고 체력 403 빠졌어요. 황급하게 되돌아갑니다. 자, 반대편엔 그릴레랑 떼오사가 leopard가 모습을 보이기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과감하게 한번 살짝 들어가면서 블라인드. 자, 그리고 SPIC랑 때류기가 붙었어요. 자, SPIC 그냥 막 올라오는 거 한 발 맞추고, 아, 스픽한테 한 발 맞았어요. leopard 장갑이 없기 때문에 스픽한테 충분히, 충분히 관통이 되죠. 자, 그릴레랑 T30은 위쪽 라인으로 갔고요. 아군의 5호는 철길 라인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57헤비가 여기서 SPIC한테 한 발 맞으면서 한 발 맞춰줬고요. 적군 떼오사도 내려왔는데, 자, 야이백은 과감하게 헤비라인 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고, 적군의 미디움 전차들은 아래쪽으로 계속해서 내려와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아군의 57헤비랑 뒤쪽에 있는 미디움들까지 합해서 54랑 SPIC 뭐 다 갇혔죠, 지금. 저기서 그냥 갇혔어요, 지금. 저 이렇게 내려가는 거는 아군이 어느 정도 밀어준 이후에 들어가는 게 좋은데, 좀 성급한 판단이지 않았을까. 자, 일단 반대편에 적전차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고 있고요. 그릴레가 아직까지 한 대가 스팟이 안 되긴 했지만, 자, 스픽 넘어오는 거 마무리해주고, 자, 헤비라인 쪽에는 상대방 전차들 상당히 많은 숫자가 밀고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아군에는 야이백과 숙사가 마크를 해주고 있고요. 근데 상대방 전차 숫자가 상당히 많아요. 자, M103 밀고 들어오고 있고, 그릴레도 밀고 들어와요. 자, M103, 자, 궤도 끊어줬고요. 야이백, 아, 하지만 M103 바로 궤도 수리하면서 M103 측면을 부여잡고 있는 M103이 결국에 아군의 야이백을 차고로 데려가 버리고요. 야이백은 이렇다 할 화력 한 발 못 해보고 차고로 가버렸습니다.
자, M103의 하부 정확하게 맞춰줬고요. 425 데미지. 자, 이제 숙사가 마크를 하러 들어갔어요. M103 429 데미지 계속해서. 자, 그리고 그릴레 뛰쳐나오는데 그릴레 한 발 맞춰주고, 그릴레가 지금 숙사 옆에서 밀어내면서 아군의 542, 적군의 542형과 합류하는데 542형 넘어가고요. 자, 그릴레는 아군의 숙사랑 함께 마무리해줬고, M103 체력 반피가량 뒤쪽에 그리고 때10과 E5까지. 자, 숙사도 터지게 생겼어요. 자, 숙사 터졌고, 자, 아군 3805 자주포 사격에 의해서 아군 숙사가 죽어버렸거든요, 지금. 자주포 3805. 적군이랑 지금 그냥 붙어있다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쏜 것 같은데, 아, 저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적군의 M103과 542호는 딸피긴 한데, E5랑 때10이 체력이 좀 많아요. 그리고 여기 아직 때륙이랑 떼오사 살아있거든요. 때륙이 만피에요, 거의. 자, 다리 쪽으로 가고 있던 5호는 돌아왔고, 야, 기적의 도탄 263탄을 도탄내는 레오파드의 마법의 장갑. 자, 위쪽 라인도 적군의 그릴레랑 불독 1390 있는데, 아군 1375 T30 그릴레. 자, 때10과 E5 보입니다. E5 하단 정확하게 한 발 들어갔고요. 자, 542호는 결국에 57에비에게 제압됐고, 자, E5가 아군의 88야트에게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때10에게 한 발 사격, 정확하게 사격. 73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체력. 자, 하지만 위쪽 라인도 적군의 그릴레 2수 1390 불독에 의해서 아군의 그릴레랑 1375가 잡혔고요. T30 혼자 남았고, 통구이가 아마 직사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군 1390은 E5 뒤쪽으로 엉덩이 잡으러 들어간 것 같고요. 57헤비는 아직까지 타이밍 노리고 있는 상황. 때류기는 중앙에서 계속 간만 보고 있고요. 자, 여기 빨리 정리하고 또 뒤쪽에 있는 구축전차들도 상대를 해주러 가야 되거든요. E5는 1390이 엉덩이 노릴까봐 아예 그냥 라인 뒤로 뺀 다음에 1390 추격을 하고 있고, 때류기 올라온 거에게 한 발 사격. 자, 때류기는 260 데미지, 레오파드는 360 데미지. 자, 1390은 결국에 E5에게 제압됐고, 하지만 E5가 1390 제압하는 사이에 57헤비가 E5 엉덩이에 탄을 꽤 많이 넣어줬습니다. E5는 324, 한 발 맞으면 터지는 체력이 돼버렸고요. 54랑 때류기는 아직까지 여기서 hull down 중. 불독이 일로 합류를 했네요, 중앙으로. 자, 5호는 계속해서 가만히 반피가량 남아있는 상황에서 라인 유지 중이고요. 반대편에 이제 북쪽 적군의 그릴레랑 이수152, 263이 넘어온 것을 방어를 하러 레오파드가 달려갑니다. 여기도 저기도 안되네. 자, 중앙 다리가 비어있긴 한데, 자, 일단은 아군의 야티거와 함께 적군의 구축전차들 263과 그릴레 이수152가 올라온 것을 한번 수비를 최대한 해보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263 들어오고 있는데 263 여기 들어가면은 그릴레한테 맞을 수도 있거든요. 자, 263 자동조준으로 아슬아슬하게 한 발 맞춰놓고요. 자, 아군 야티거가 그릴레 딸피로 만들었어요. 체력 489, 고폭탄으로 쏘면 한 방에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자, 3805까지 나와서, 자, 이수 152 탄을 빼줬고요. 자, 그릴레는 딸피 됐고, 야티가 아직까지 반피가량 유지 중. 자, 263 딸피. 자, 263 딸피 마무리하고, 차체 뒤로 돌리고요. 그릴레가 조준하고 있거든요. 자, 불도까지 합류했어요, 이제. 자, 그런 사이에 중앙 라인은 계속해서 그냥 대치 중이에요. 아직까지 시간 잘 끌고 있어요. 여기만 마무리해주면은 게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57헤비가 25를 잡아줬고요. 자, 야티거 hull down하면서 잘 버티고 있어요, 라인. 자, 그릴레 마무리! 야, 그릴레 마무리해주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아, 그 와중에 적군의 261이 아군의 야티거를 제압을 해버렸네요. 자, 이수 152랑 불독이 있는데 타임 62가 합류합니다. 자, 과연 leopard. 불독이랑 이수 152 살짝 뒤로 더 빠진 것 같은데요. 타임 62 조금 더 확인해 보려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 57헤비는 지금 때리기랑 54를 상대해줘야 되고, 뒤쪽에 때리기가 지금 본인 쪽으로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자, 타임 62는 돌 하나 사이에 이수 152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레오파드도 합류하고요. 자, 과연 희생자는 누가 될 것인가? 이수 152의 희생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타임 62 후진하면서, 아, 한 발 맞았고 안 터졌는데, 하지만 leopard 살짝 돌린 사이에 이수 152 내려갑니다. 아, 여기 내려가는데 근데 54까지 왔어요. 이거는 어떻게 될지. 자, 그냥 과감하게 들어갑니까? 과감하게 한 발 쏘고 빠집니다. 한 발 쏘고, 자, 이제 54 올라오고, 이수도 이제 장전이 거의 다 끝났거든요. 자, 54 라이트, 아, 54한테 탄이 빗나갔고, 뒤쪽엔 때류기가 오고 있는데, 자, 이수를 마무리를, 아, 못하죠. 하탄 났고요. 자, 54가 또 사격을 하러 올라오는데, 자, 과연, 자, 54한테 한 발 맞고, 자, 이수를 마무리를, 아, 못하네요. 자, 근데 이수도 탄이 빠졌어요, 지금. 자, 54한테 엉덩이 한 발 더 맞고, 자, 조준하고, 이수 마무리해주고, 자, 적군의 떼오사가 옵니다. 한 대 맞으면 터지는데, 한 대 맞으면 터지는데, 오사 갈팡질팡 잼. 아, 해치를 여기서 기적같이 맞춥니다. 와, 이수는 그렇게 못 맞췄는데, 자, 여기서 오사가 탄이 빗나가요. 아, 여기서 오사를 마무리를 하네요. 야, 레오파드가 이걸? 아, 레오파드가 이걸? 생각지도 못했다. 오사가 이걸 못 맞출 줄이야. 와. <laughs> 야, 그냥 싸웠으면 잡았을 텐데. 예, 그냥 싸웠으면 잡았을 텐데. 자, 57헤비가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체력 418가량. 적군에는 불독과 자주포 두 대만 남았는데, 잘못하면 불독한테도 죽을 수 있고, 자주포 지근탄만 잘못 떨어져도 죽을 수도 있고, 자주포 잡으러 갔다가 직사 맞고 죽을 수도 있고, 일단 서로 다 딸피예요.
애매합니다. 애매해요. 시간은 6분가량 남아있는데 자주포 떨어지네요. 자주포 블라인드가 떨어지고 있고 불독 발견했습니다. 57헤비가 불독 발견. 불독 체력도 161. 자, 한발 사격했는데 빗나갔고요. 자, 불독 돌 뒤에 숨어있는데, 자, 57헤비 이제 함부로 못 나가죠? 자주포 맞을까봐 무섭기 때문에. 자, leopard가 달려가 보는데요. 불독을 한 방에 제대로 못 맞추면 연사가 빠른 불독에게 두 발 맞고 터질 수도 있습니다. 잘못해서 고폭탄 같은 거 불독이 만약에 끼얹어서 측면에 관통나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고요. 자, 불독 잡으러 들어가 보는데 불독 어디 갔습니까? 돌 뒤에 아직까지 숨어 있나요? 돌 뒤에 숨어 있나요? 빠졌나요? 빠졌네요. 불독 없어졌습니다. 어디로 갔을지. 자, 긴장돼요, 긴장돼요. 아, 261 발견! 야, 261 발견! 261 근데 황급하게! 아, 직사를 쏠 줄 알았는데 다급한 나머지 당황해서 일단 후진부터 하고, 자, 261 여기 있는 걸 발견을 했어요, 일단. 근데 자주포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지금. 게티피는 아직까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아, 게티피 사격했는데 게티피 탄이 하탄이 엄한 곳에 나면서 살아남았고, 자, 불독! 불독! 아, 불독 못 맞췄어요. 자, 57헤비가 불독 잡으러 갑니다. 57헤비가. leopard 가는 것보다 57헤비가 가서 불독 잡아준 게 훨씬 좋죠. 안전하고. 레오파드는 불독 잡으러 갔다가 괜히 레오파드가 잡힐 수도 있으니까. 자, 57헤비가 불독 찾으러 갔는데 불독 어디까지 도망갔죠? 빠져나갔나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빠져나갔다면은 레오파드가 여기서 스팟을 띄울 수도 있는데. 자, 불독 어디 있습니까? 불독. 자, 불독 내려가는 거 도망가는 거 확인했고, 자, 57헤비가 마무리. 자, 게티피 이제 거의 다 장전됐거든요. 261은 계속해서 여기 노려보고 있을 거고. 자, 자주포 261은 57헤비가 잡으러 가주는 것도 좋고요. 261이랑 같이 양쪽에서 진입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261 발견됐습니다. 57헤비에게 스팟 됐어요. 자, 이제 57헤비가 위험하죠. 게티피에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 양쪽으로 진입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57헤비가 이쪽으로 진입을 하기를 선택을 해서 레오파드는 반대편으로 갑니다. 자, 현재 레오파드는 벌써 6500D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자, 슬금슬금, 아, 57헤비가 먼저 진입을 하면서 발견을 하고 57헤비가 261을 제압. 자, 57헤비랑 leopard 각각 5kill씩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5kill씩. 자, 시간 3분 35초가량 남아있는데, 자, 게티피는 본진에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자, 일단 57헤비는 최단거리로 적군 본진 쪽으로 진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레오파드는 중앙 다리 쪽으로 진입을 하네요.
자, 혹시 모르는 상황에서 만약에 오칠레비가 사선이 안 나오는 지역에서 레오파드가 먼저 제압이 돼버리면 게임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거든요. 자, 오칠레비 진입 타이밍 보면서, 아, 이거 잘못하면은 충각 데미지로 레오파드 여기서 허무하게 터질 수도 있거든요. 아, 옆구리로! 궤도만 끊기면서 다행스럽게 차체 뒤집힐 뻔했어요, 지금. <laughs> 아, 찔꺽찔꺽님 어서오세요. 자, 레오파드의 기묘한 모험은 계속됩니다. 자, 오칠레비는 정면 입구 쪽으로 가고 있고요. 레오파드는 북쪽 라인 쪽으로 소대 합계 11kill. <laughs> 소대가 다 때려잡았네. 게티피 같은 경우에는 고폭장전이 더 이득일 수도 있죠. 게티피는 고폭으로 관통 잘 나는 편이니까. 자, 오칠레비가 게티피 발견했는데, 자, 한 발. 자, 게티피 쐈고요. 아, 오칠레비가 마무리. 자, 오칠레비가 결국에 탑건을 가져가고, 레오파드는 5kill. 야, 소대 총합 12kill. 레오파드 6500딜에 레이팅 8260점. 8260점. 레오파드의 기묘한 모험 잘 봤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레오파드는 1급을 받았고요. 능력자도 받았네요. 연맹도 받았고. 이거는 이제 소대가 3kill 이상씩 했을 때 받는 건가요? 이 뭐였지 이게? 전후엔데 이거? 조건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야, 레오파드가 6500딜, 57가 4600딜. 숙사는 처음에 조금 너무 압살당했죠. 적군 전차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압살당했고, 거의 야티거랑 이 소대 레오파드랑 57가 딜은 다 넣었네 거의. <laughs> 야티거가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네, 마지막에 적군 261한테 자주포탄을 제대로 직격당하면서 야티거가 터졌지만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막아냈습니다. 캐리 영상이네, 캐리 영상. 오칠레비는 오칠레비대로 나름 캐리를 했고, 레오파드는 레오파드를 캐리를 했고, 야티거도 야티거 나름대로 캐리를 했어요.
아, 최고공헌자. 아, 최고공헌자구나. 자, 26발 사격에 22발 명중, 20발 관통. 전부 다 300m 이내에서 피해를 입혔네요. 6574대를 전부 다 300m 이내에서 피격. 자, 최고공헌자로 임무 완료 보상 10만 크레딧, 12만 3천. 와, 순이익이 엄청나게 나왔네. 경험치도 7,000점. 경험치 7,000점. 엄청난 크레딧과 경험치를 먹으셨는데, 이분. 잘 봤습니다. leopard 영상.